여긴 들어가 보고 싶은데. 포켓남 실패?
해볼래 말래 해볼래 말래. 아, 안 나와.
벌써 알았어.
제 얼굴 비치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.
이거 자르면 피면.
와, 완전 빨래하자마자 이불에 뛰어든 것 같아. 아, 너무 따뜻하다. 재미난 게 필요해. 오늘 컨텐츠! 충전기로 브라우니를 먹을 수 있을까? 찍어도 돼?
어?
찍어도 돼?
미친 거 아니야?
나도 나도 얼마 준다고 얘기 아직 안 했다.
김건아? 어? 엄마의 신성한 스파게티 집에서 그런 험악한 짓 하면 안 돼.
우리 엄마 아니잖아.
큰일 나.
<laughs> 어?
어?
우리 엄마 아니잖아.
니네 엄마한테 이런.